부추꽃, 매실나무예요. 치자나무, 매실묘목 주변에 잡초 뽑기를 해주고 있는데요. 두더지 굴이 발견됐어요. 보이죠? 두더지 굴. 두더지가 다니는 굴이에요. 아주 여기다가 큰 집을 지었나 봐요. 그동안에도 나무 주변 풀 뽑기를 할 때 두더지 굴이 발견되면 시중에서 파는 두더지가 먹고 죽는 그런 약을 어, 집어넣곤 했어요. 그런데도 두더지가 사라지지가 않아요. 혹시 구독자분들 중에서 이런 두더지 굴에 시중에서 파는 두더지가 먹고 죽는 약을 넣고 효과를 보신 적이 있나요? 저는 두더지 굴에 약을 넣어 봐도 두더지가 먹는 것 같지는 않아요. 오히려 밖으로 약을 밀어내 버리더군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다른 방법으로 효과를 기대해 보고 있어요.
두더지 굴이 거미줄처럼 연결되어 있는데, 여기다가 나프탈린이에요. 보통 한 구멍에 세 알씩 넣고 있는데, 여기는 구멍이 아주 크기 때문에 열 알을 넣어 볼게요. 여섯, 일곱 개. 일곱 개 정도 넣고, 자, 과연 두더지들이 어떤 반응을 보일지 계속 관찰해 봐야겠네요. 두더지가 나무 뿌리 부분을 헤집고 다니면 당연히 나무의 성장에 지장을 주겠죠. 그보다 더한 피해는 나무 밑에 그 빈 구멍으로 겨울에는 찬 냉기가 스며들죠. 그래서 나무가 냉해를 입고 고사하고 마는 그런 피해를 주기 때문에 더욱 큰 일인 거예요. 아직 주변 잡초 제거를 하지 않은 구역이에요. 잡초의 왕 바랭이가 잠식해 버렸고요. 이제 씨까지 달아 놓은 상태예요. 지난번에 예초기 작업을 했고요.
이번 제초 작업은 나무 주변의 풀들을 뿌리까지 뽑아주는 작업이에요. 나무 주변 풀 뽑기 작업이 끝난 모습이에요. 나무 주변 가지가 뻗은 만큼 둥글게 풀을 뿌리까지 뽑아줬어요. 이렇게 이번 제초 작업은 나무 주변 풀 뽑기만을 하고, 다음 작업은 다시 예초 작업이 될 거예요. 나무 주변 풀 뽑기를 하다 보면 예초기로 풀을 깎을 때는 볼 수 없었던 나무를 세세하게 관찰하게 돼요. 가끔씩 두더지가 다니는 굴 통로를 보게 돼요. 동절기에 이 두더지 굴로 찬바람이 스며들어서 심하면은 나무가 동사를 하게 돼요. 두더지가 다니는 길에는 보통 먹고 죽는 약들을 넣죠.
그런데 두더지가 이 영리해서 약을 먹지를 않아요. 심지어는 굴 밖으로 버리기까지 하더군요. 그래서 지금은 먹고 죽는 약 대신 냄새를 풍기는 방향제를 넣고 있어요. 뱀처럼 두더지도 독한 냄새를 싫어하죠. 그래서 두더지 굴이 발견될 때마다 냄새를 풍기는 나프탈린을 넣어주고 있어요. 굴이 좀 작을 때는 세 개 정도, 이 굴처럼 좀 크면은 다섯 개 정도 넣어주고 있어요. 그리고 살짝 묻어주죠. 이렇게 하고 두더지 또 움직임을 살펴볼 거예요. 아, 굴이 상당히 길게 이어지고 있어요. 아, 여기는 좀 더 넣어줘야겠어요. 이렇게 했는데 두더지가 계속 이 근처를 파댈지 관찰을 해봐야겠어요. 여기는 굴이 상당한